자, 오늘은 이혼과 재산 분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재테크라는 게 돈을 모으고 불리고 이런 개념인데, 이 이혼과 재산 분할이라는 개념 자체가 재테크하고 좀 다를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신혼부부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혼을 하면 통장을 결혼시키자. 그래서 통장 결혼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혼이라는 걸 하면 통장이 이혼하는 그런 상황하고 거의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재테크하고 이 이혼 재산 분할과 관련돼서는 좀 민감한 얘기지만 그래도 꼭 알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혼인하면 세 가지 의무가 있는데, 이게 동거의 의무가 있는 거예요. 동거의 의무가. 그러니까 동거를 하지 않으면 이혼의 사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양의 의무, 먹여 살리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서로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부모가 돼서 자식들을 뭐 이렇게 키우지 않는다거나 양육하지 않는다는 것도 이혼의 사유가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 협조의 의무, 이런 의무사항이 있다. 의무가 있으면 권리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혼인을 해서 살다가 혹시라도 이혼을 하게 되는데, 이게는 원인이 있죠. 원인이. 법리적으로는 한 뭐 6가지 정도 있는데, 크게 보면 부정행위가 있죠. 불륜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바람피는 거, 이런 걸 부정행위라고 하고, 두 번째 부당행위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폭력, 폭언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중대한 이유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종교관, 교육관, 뭐 가치관, 보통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한다, 뭐 이런 게 중대한 사유가 되는 거죠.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저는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송 관련된 거는 변호사님들의 영역입니다. 다만 재테크적인 관점에서 법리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 내용을 활용하시면 좀 곤란하고요. 이혼하면 재산 분할을 몇 대 몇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상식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혼 원인이 되면 이제 결과가 있겠죠. 그러면 이혼을 하면 일단은 양육권에 대한 결정을 하죠. 누가 자녀들을 양육할 거냐, 이게 친권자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위자료라는 게 있죠. 위자료라는 거는 이제 재산분할하고 약간 좀 헷갈리지만, 위자료라는 건 유책배우자라고 해서 책임이 있는 사람이 책임이 없는 배우자에 대해서 미안한 성격의 뭐 현금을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뭐 이렇게 주는 걸 위자료라고 하고, 가장 중요한 이제 재산 분할이죠, 결국. 그러면 이 재산 분할을 보면 일단은 두 재산을 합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재산을 일단 합친 다음에 부채를 빼고요. 부채를 빼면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순자산이 나오죠. 순자산이 나오면 여기에 남자가 기여한 거와 여자분이 기여한 거에 따라서 뭐 어떨 때는 5대5, 6대4, 7대3 이렇게 이제 기여율을 곱해가지고 남자의 몫, 여자의 몫이 결정된다. 이걸 좀 구체적으로 보면 일단 남자의 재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자분의 재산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이 특유재산이라는 걸 빼는데, 이 특유재산, 고유재산이라고도 하고, 이 특유재산이 뭐냐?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부터 본인이 형성해 왔던 돈이 있겠죠. 어? 본인이 결혼하기 전에 1억에 전세보증금을 만들었다든가 집을 만들었다든가 이런 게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상속 증여받은 게 있겠지, 부모님으로부터. 예, 이것도 특유재산이야. 이거는 부부가 같이 공동으로 형성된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혼할 때 재산 분할에 포함되지 않는다 라는 게 이제 원칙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것도 혼인 기간이 한 20년 되면 그냥 5대5로 물타기가 되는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이런 특유 재산을 빼고 나면 진짜 남자 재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자분의 재산이 나오는데, 이 두 개를 어떻게 한다? 합친다 이거죠. 예, 합친다. 그리고 여기서 남자의 채무, 그죠? 부채죠, 부채. 그 다음에 여자분의 채무, 부채죠. 부채를 빼서 그러면 남자 여자 합산 재산에서 남자 여자 합산 채무를 빼면 결국 뭐가 남냐면 순재산이 나오는 거죠. 순재산. 그죠? 순재산. 순자산이라고 하죠. 이 순재산이 나오면 예를 들어 남자 재산이 뭐 5억이라고 합시다. 여자분 재산이 명의가 5억이라고 똑같이 합시다. 이 재산 분할은 명의가 중요하잖아요. 명의가 누가 됐든 무조건 합치는 거야. 무조건 합치는 거야. 근데 남자의 채무가 1억이 있었고 여자분의 채무가 한 2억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남자 재산 5억에서 1억을 빼니까 남자의 재산은 4억이고 여자분은 5억에서 2억 빼니까 3억이에요. 그럼 얼마입니까? 합치면 7억이죠. 뭐 50%다. 예를 들어 50%라고 법원에서 판사님이 결정을 내리신다면 7억에 5대 5니까 결국 남자 3.5억, 그죠? 그 다음에 여자 3.5억 이렇게 해서 땅땅땅 때리고, 이걸 가지고 뭐 부동산은 누가 하고 남은 거는 현금으로 나머지 분한테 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걸 또 제대로 안 하면 뭐 강제 집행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남자 재산, 여자 재산을 할 때 이 재산이 부동산이라는 게 있을 텐데, 부동산 또 뭐가 있어요? 현금 재산이 있겠죠. 현금 재산, 자동차 같은 실물 재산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아파트, 토지, 땅 뭐 이런 게 있다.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게 KB 부동산 시세로 평가한다고 하더라고요. KB 부동산 시세 평균가. 그런데 이게 이혼을 시작할 때는 3억이었는데 갑자기 1년 만에 이혼이 끝나기도 전에 이게 예를 들어 8억이 됐다고 쳐봐요. 그러면 5억이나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3억으로 부동산을 평가할 거냐, 8억으로 평가할 거냐? 예, 변호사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8억으로 평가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의 평가는 이거를 보니까 사실, 심, 변론, 종결, 일 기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 사실심은 보통 1차, 2차는 사실심이라고 하고 3차 대법원은 법리심이라고 하는데 이 사실심은 변론기일이 1차, 2차, 3차 하다가 마지막 선고기일 빵빵빵 때리는 게 있는데 마지막 변론기일, 변호사님이 변론해주는 마지막 선고기일 땅땅땅 치기 전 변론기일 날을 기준으로 부동산 시세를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려운데 사실심 변론 종결일 기준이고, 현금성 자산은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요? 현금성 자산이 뭐 예금이 있고 뭐 보험이 있고 보험 해약 환급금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적금이 있고 그 다음에 연금이 있고 그 다음에 저축성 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주식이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주식을 제외한 나머지는 사실심 변론 종결일 기준이 아니라 이거는 이혼 파탄된 시점, 예를 들어 이혼 소송이 시작됐다거나 이혼을 전제로 별거를 시작한 그 날을 기준으로 뭐 예금 통장의 잔고, 그 다음 보험 해약 환급금 이런 사실 조회를 통해서 그 금액이 재산의 가치가 된다. 그래서 이혼 파탄의 사유가 되는 날, 파탄일, 이 두 가지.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은 이혼 파탄일, 사실심 변론 종결일은 부동산이나 주식의 기준일이 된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남자와 여자의 50대 5, 50, 뭐 7대 3 이 기여도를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해요. 재산 분할을 할 때. 그래서 보통 이제 혼인 기간이 몇 년이냐, 보통 20년이면 뭐 예를 들어 결혼한 지 뭐 6개월, 1년밖에 안 됐으면 거의 남남이나 마찬가지니까 뭐 기여도가 거의 없겠죠. 자기 재산이 자기 재산으로 가는데 20년, 30년, 40년 되면 거의 부부가 거의 공동으로 재산을 만들었다 보기 때문에 혼인 기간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남자, 여자 직업, 맞벌이냐 외벌이냐, 전업주부한테 갑자기 이혼하면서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나가면 그것도 양육에 대한 문제도 있고 되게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직업이라는 것도 있고, 누가 돈을 더 많이 버느냐 이런 것도 있고, 양육은 누가 할 거냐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내용들이 기여도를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판사님이 판단을 한다라는 거가 기여도를 결정한다. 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케바케이기 때문에 다 상황마다 다르다는 것이죠. 이혼과 재산분할에 대해서 상식적인 선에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